자, 선생님은 제가 궁금한 게 왜 이곳 평촌에 더군다나 여기는 학원가로 알려져 있는데 개원한 이유가 궁금해요.
예. 예, 맞습니다. 네. 네, 실은 제가 교정 진료를 하다 보니까 성장기 교정을 하게 되면서 아이들이 자랄 때 제가 함께 하니까요. 그 아이들한테 제가 주는 한두 마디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느껴가지고요.
어허.
실제로 학생들하고 밀접하게 진료를 할 수 있는 공간을 찾다 보니까 이 평촌 학원가가 특화 지역이라서 학생들이 가장 많은 곳에서 진료를 하고 싶어서 여기 개원하게 됐고요.
어. 어.
아이들한테 비전을 줄 수 있는 교정치과가 하나 정도 있으면 좋지 않을까. 교정치료만이 아니라.
어.
예,
치료하면서 또 인생에 도움되는 이야기를 해주시면,
맞습니다. 왜냐면 애들은 입은 막혀 있는데 귀는 열려 있거든요.
아, 그러네.
그래서 제가 계속 이런 좋은 얘기들을 해주면 그 진심이 어린지 아닌지를 애들이 알 수 있거든요.
그래요.
그리고 실제로 욕심이 있는 애들이 있고 없는 애들이 있는데, 특히 욕심이 있는 애들은 제가 좋은 얘기를 해줬을 때 변화가 생기더라고요. 성적이 오르고 그때 너무 뿌듯한 거예요.
와. 어허.
그래서 그런 비전을 줄 수 있는 병원을 만들고 싶은 겁니다.
그렇겠네요. 선생님은 뭐 저희 비욘드에서도 친절한 상담가, 소통하는 멘토로 굉장히 유명하셨던 분인데, 구체적으로 아이들에게는 어떤 조언을 하세요? 예컨대 뭐 PC방 가서 말썽 부리고 이런 애들 오면
아, 그렇죠. 맞아요. 그런 애들 있었죠. 그 친구들한테는 실제적인 걸 얘기해 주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. 실제로 만약에 너가 오늘 이걸 참고 공부를 했다.
PC방 안 가고,
PC방 안 가고, 그러면 3년 뒤를 보자 우리가. 선생님이 겪어봤더니 선생님은 고1 때 참았더니 3년 뒤에 배낭여행을 갔어. 근데 그 PC방에 있던 그 친구, 내가 배낭여행 갔다 오니까 PC방에 있는 거야.
여전히.
여전히. 그 얘기를 해줬더니 나는 하고 싶은 걸 이제 하고 있는 상황이 됐고, 3년이 지나니까 그런 얘기를 해줬더니 애들이 알아듣는 애들은 딱 알아듣는 거예요.
근데 나는 이제 해외로 배낭여행 가 리얼하네.
그래서 그러면 뭘 해야 되나요?
와.
제가 약간 이렇게 물어보는 애들이 굉장히 보람이 있어요.
와, 보람 있네요. 예, 지역사회 청소년들의 멘토 역할도 하겠다.
맞습니다.
진료하시면서.
예.